예.
그냥 한번 안아주시고, 네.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겠습니다. 나랑 결혼해 줄래?
야, 이거는 즉흥성이 아니잖아!
함께 살래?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이 이날 첫 번째 사연을 보낸 분과의 예상하지 못한 러브스토리가 펼쳐지며 현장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지난 10월 21일 월요일 첫 방송된 mbn 웰컴 투 찐이네는 현역가왕 1을 통해 전 국민에게 사랑받은 우승자 박서진과 준우승자 진해성이 지금껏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푸드트럭 주인장으로 나서는 푸드힐링 버라이어티입니다. 두 사람은 대한민국 대표 섬의 도시 인천 강화도 일대를 누비며 흑백요리사 스타 셰프 군단과 함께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이색 메뉴 개발과 노래 선물을 전하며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전유진과 마이진은 11월 3일 방송된 웰컴 투 찐이네 3회에서 박서진과 진해성을 도울 일 잘 알 알바로 등장했습니다. 전유진과 마이진이 지난 2회에서 100인분을 준비하고 녹초가 된 후 알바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꼈던 박서진과 진해성의 SOS를 흔쾌히 수락하면서 1일 알바가 성사된 것입니다. 이날 식사가 끝이 나고 식탐 트럭은 노래를 싣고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이날 진해성은 DJ로 변신 식담 트럭은 노래를 싣고 로 문을 열며 관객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이에 박서진은 이상하게 느끼하게 열었다며 오늘은 느끼한 DJ 튀김 튀겨서 느끼하신 분이라며 폭소를 터뜨리며 큰 찐이는 튀긴 기름에 퐁당에 느끼해졌다며 웃음을 유발하고 박서진은 찐자매 찐 형제가 만났습니다. 오늘 첫 번째 찐이네로 날아온 사연은 전유진이 낭독합니다. 첫 번째 사연자는 10월 20일이 본인의 생일인데 생일 케이크도 필요 없어요. 안 먹어도 됩니다. 웰컴 투 찐이네에서 밥 먹는 거면 됩니다. 라고 사연을 적어 보냈습니다. 전유진이 생일 축하 한번 할까요? 라고 하자 여기에 박서진은 생일인데 그냥 가면 안 된다며 뭔가를 준비했습니다. 생일맞이 작은 찐이의 특별한 선물. 정체는 바로 공주님 변신 세트. 전유진이 공주로 변신시켜주고 머리에는 왕관도 씌워주고 요술공주로 변신 완료. 마이진이 누구의 팬이냐고 묻자 사연자는 박서진이라고 했고 마이진은 두 사람을 포옹까지 하라고 부추깁니다. 작은 찐이는 그래도 되나요? 라며 다가가 왕관을 머리에 씌워주고 살포시 포옹해줍니다. 사연자는 너무 좋아합니다. 박서진은 풀코스로 노래 선물 서비스까지 나랑 결혼해줄래로 시작해 완벽하게 박서진의 프로포즈가 시작됩니다. 1절이 끝이 나고 랩까지 완벽하게 하며 프로포즈에서 반지까지 완벽하게 박서진의 나랑 결혼해줄래를 유쾌하게 관객들의 마음을 술렁이게 하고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사연자는 박서진이 노래하는 무대에 앉아있다 박서진이 마지막 소절에 뒤에서 살며시 포옹하자 놀라는 모습으로 모태솔로 박사장의 프로포즈 대성공 자막이 나오고 멤버들은 입이 쩍 벌어집니다. 완벽한 박사장의 생일 풀코스 서비스 생일을 축하하네요. 이에 관객들은 결혼해라며 떼창을 하고 박서진은 누나 아직 손도 안 잡았는데 무슨 결혼을 하냐고 하자 마이진이 아까 프로포즈도 하고 포옹도 하고 우리가 모두 봤다고 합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서진이는 모솔이라 아무것도 몰라요라고 해 또 한 번 웃음을 선사합니다. 웰컴 투 찐이네 다음 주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